음.
너 무슨 색깔?
아니, 조용히 하라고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근데 네 팔이 다 가리는데.
아, 그래? 그럼 이렇게 할게.
그래, 그래. 다시 하면, 다시 하면 돼? 아니.
이백도 안 됐어. 이백칠십 채워야 되는데.
어. 숫자가 확, 아니, 잠깐만, 삼백, 지금 사백, <laughs> 이러면 모르지.
아니, 내가, 아니, 내가 이렇게 대고 있어서, 어, 에러 났다.
그래, 뭐야.
아, 내가 할 거.
그러니까 아니, 사장님 오면 어떡해. 아니, 사장님 오면 어떡해.
왜 안 웃어?
어디, 어디.
사장님이랑 친해. 그때 영상통화 했잖아.
아, 이미 채용된 건가?
어, 어, 칠십구야.
십오, 이거 팔십을 넣어야 돼.
음.
좀 조금 더. 이거.
너 지금 칠 그램 남았어, 칠 그램.
아까 네가 우유 더 넣어가지고 내가 이거 두 번 넣어야 돼. 근데 라즈베리.
어, 나 시럽이 뭔지 어디 있는지도 몰라.
알바?
<laughs> 아, 나 이거 다 찍혔어, 다 찍혔어.
편집하면 돼.
어.
손님. 천 원 됐어. 음, 따라오세요.
네.
이제 봐봐. 잘 섞였지?
응.
이런 색깔 다양.
맛있겠다.
너 무슨 색깔을 먹을래?
오. 흰색.
흰색? 아니, 너는
아, 아, 진짜. 아, 씨. 그냥 검은색이라고 할 거야.
왜냐면 내가 흰색, 내가 흰색. <laughs> 그럼 검은색 줬을걸?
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원래부터 검은색이었어. 이거 봐. 이게 은근히 이렇게 생겼어. 됐다. 완성!
완성.
안녕. 이거 지을 줄 알아야 돼. 살짝. 원래는 아, 먹어도 돼.
진짜?